너 좋아하는 그 여자? 승아 말고. 어, 민경.
파울 세, 아 이제 파울. 오케이, 파울 세, 파울 세야겠다.
궁금해서 질문한 거잖아.
오, 박성우. 아니 우리
아, 좀 더 리바를 파이팅 해야겠어.
저는 그 동훈이나 다른 애들이 이제 무조건 동훈이한테. 아까 원래 그 다음에 원래 완기가 나랑 같이 했어야 되는데.
나이스 승기.
경기야 점수 올려줘.
플레이 할게요 이번에. 영재화 돼야겠다. 6대 4야 이제. 오.
Thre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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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.
아, 성우 좋았다 슛.
여긴 좀 비등비등하네. 왜 그러지?
가위바위보 같아.
Middle.
와, 영준이 형 어떻게 가요? 진짜.
운동 많이 하나.
턱걸이를 많이 한대요.
블랙 파울? 규칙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.
팔 이 정도 되면 불려요. 아, 나이스 건우.
샷.
샷, 샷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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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네, 어렵다 이거.
아. 와, 나이스. 용준이 나이스.
진짜? 선수 진짜 갓생이구나.
파울.
와.
이런 거 보면 난 정상. 형은 정상의 위.
Three.
형은 정상보다 위. 정상.
Three. 어.
Nice.
Nice.
건우 알토란이네.
아니 이걸 몇 개 하는 거야?
건토란이 건토란.
쌤.
아, 훈수. 아.
오.
그래서 이해가 되는 게 왼손잡이니까.
<laughs> 저글링이야, 저글링. 저글링. 저글링.
내가 안 들어간다.
저글링이야, 저글링. 현석이.
습격하고 막.
해줘.
Three. 아, nice three. 깔끔한 three. 선수 반대. 야, 옆에서 체크 좀 해줘. <laughs>
Nice. 죽여 죽여.
Sagging하는데? 샷. 어, 리아 three! Nice three! 아, 어, nice! Nice, nice, nice! 오케이.
좋았네, 좋았어.
들어갈 볼은 아니었어.
성우도 게임 중에 talking 개 많이 한다. 이게 이렇게 나불나불 나불나불.
알아 듣고서도 한게 너무.
와, 씨.
우리가 하는 말이 안 들리거든.
저 뭐야, 진짜.
게임 중에
귀는 여기 있어.
와!
아니야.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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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Nice 건우, nice 건우.
오, 크로스 라인.
조심해 조심해.
Physical ratio 몽고 Representative 몽고 존 시나 619.
어우.
Big show, big show.
빅쇼.
이제 나는 재현이 가만.
박성우!
Nice!
개뽀로 개뽀로.
빅쇼.
야, 쟤.
빅쇼 뭐야, 빅쇼.
아니 규환이 형 막아보면 약간 그 물리 데미지 안 들어가는 약간 유령 같아. 이렇게 막아도 쓱 흘러가.
아, 야, 무서워. 야, 성우 잘한다.
림 안 맞았어. 2초.
아.
오! 와. 역시. 쓰리.
준비도 한 이유.
오.
와,
아, 여기 비등비등하다. 자, 라스트 1번, 라스트 1번.
앞에, 앞에. 아, 쉣.
성우 잠깐만 스텝이.
뭐 하고 싶나 보지.
2cm 뜰 거면서 왜 이렇게 덩크 스텝을
그러니까.
2cm
게임 하면서 왜 이렇게 말이 많아?
2cm 될 거.
대답 절대.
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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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, 동민이 잡았어.
16초, 16초. 퍼킹 퍼킹. 시간 써, 시간 써. 16초다, 16초.
10초 전.
성우 영웅병 있어가지고 지가 한다. 지가 한다? 못 넣는다? 그리고 골 먹힌다 여기서?
제발. 1초.
아, 파, 파, 파. 그 전에 파, 그 전에 파. 1점 올려줘, 1점 올려주고.
영민이 형 좋아. 자신감. 야, 또 올려야 돼. 1점 올렸어요.
자, 자, 자.
들어가겠지. 미리 넣어드릴게.
이렇게 집중될 때 안 들어가.
늦겠지.
핫핸드.
역시.
아.